성씨 마셨어?
맛있어?
마셨어?
맛있어?
왜 이거 내 건데?
누가 왔지? 누가 왔을까? 왔는데 아는 척도 안 해주네.
성씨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야?
우동.
이게 누구지? 찰칵. 오늘은 기린인가요?
Nope.
이게 뭐지?
사슴.
사슴? 약간 낙타 같기도 하고. 무슨 어디 사슴이야? 아프리카 사슴?
아시아.
아시아 사슴? 이야. 우리 상욱이 저기 동물원 한번 데리고 가야겠는데? 동물원 좋아해요?
좋아요.
좋아요. 나도 좋아요. 혹시 뭘 버렸을까? 사고 발생! 사고 발생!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성씨 마셨어?
맛있어?
마셨어?
맛있어?
왜 이거 내 건데?
<laughs>
목말라가지고 먹으려고 했는데 이걸 먹고 감쪽감쪽에다 버렸어?
네.
이거 선생님 건데. 선생님 미안해요.
사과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다음부터
아니 내가 목말라가지고 먹으려고 이거 딱 봤는데 없어. 근데 뭔가 아까 여기 성씨가 뭐 또 하는 걸 내가 봤어. 그래서 성씨한테 지금 물어본 거예요.
<laughs> 주스를 먹고 싶었구나. 아까 하나 또 먹지 않았어요?
아까 준호쌤이 주셨어요.
또 먹고 싶었구나.
이거 써도 돼요?
네.
재민쌤.
재민쌤 잘하고 있나 볼까요? 잘 닦고 있어요. 잘 닦고 계시네.